자, 먼저 사진 자료를 한번 보시면 그리기가 쉽지는 않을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한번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찻잔의 이 부분을 그리실 때는 한쪽에서 무조건 나간다는 것보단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온 다음에 그 다음 이어주세요. 균형이 중요한데 자꾸만 이렇게 삐딱해지는 경우들이 생기기 때문에 오늘의 가장 중요한 표현은 그겁니다. 나 이거 그렸어 라고 뚜렷하게 그리는 게 아니라 나타나다가 사라지다가 분명히 사라져서 없어진 부분이 있는데 그게 다 그려진 것처럼 보이는구나 라고 느껴질 수 있으면 아주 성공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디가 가장 밝다, 그 다음에 어디로 사라진다, 계속 예측을 하고 그 다음에 손이 가셔야 됩니다. 무턱대고 손이 가시면 뒤처리를 해야 될 게 너무 많이 생겨요. 그래서 한 호흡에 그린다 라고 생각을 하세요. 자, 사라지는 거 항상 중요해요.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어떻게 나타나서 어떻게 사라질 것인가. 리듬을 잘 느껴보세요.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